사도행전 3장 1절에서 우리 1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못 보게 된 이를 한 사람들이 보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에 앉아 성전에 들어가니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중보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기어서 걸으며 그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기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하나님 올 한 해 모든 믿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이런 현장에 하나님의 예비된 축복을 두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단순히 오늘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이제 이 사건이 아니죠. 이 사건은 예루살렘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교인들이 가장 많이 모인 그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도 하지 못한 일이에요. 거기 있는 어떤 사람도 하지 못한 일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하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그 앉은뱅이가 제대로 보인 거죠. 이 앉은뱅이가 어떤 영적인 앉은뱅이구나. 이제 이걸 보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조금 찾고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믿는 성도에게 준비하신 나의 황금어장이 있습니다. 이 황금어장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비된 응답이 있는데 이걸 본 사람은 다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건, 사단은 이 어마어마한 황금어장을 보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이 세 가지 눈으로 다 가리워 놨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듯이 나라고 하는 아주 좁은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못 보도록 체질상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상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에만 딱 가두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어마어마한 황금어장을 못 보도록 한 거죠.
하나님 없는 세상의 동기 속에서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끝만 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체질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이 세상도 그 세 가지 틀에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죠. 사도행전 13장, 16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도 하나님의 끝 외에 다른 영적인 씨앗을 다 뿌려놨어요. 무속, 우상, 점술, 종교로 다 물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다른 영적인 것에 영향을 받고 들어가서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개개인들이 빠져나올 수 없는, 못 빠져나오니까 우리는 운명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떠난 그 6가지 운명 속에서요, 다 요걸 뭘로요? 우리의 옛 틀로 다 가둬놔. 그러면 이것의 목적이 뭐냐? 그렇죠? 구원 못 받게 하는 목적도 있지만 구원받은 자에게 요 세 가지 이것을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새 응답을 못 보도록 하는 거예요. 더 다른 걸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황금어장을 못 보도록. 그래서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똑같은 사람 아닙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저 틀을 깨고 하나님이 예비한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황금어장을 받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부터 누렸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우리가 뭔가를 한다고 해서 이 세 가지 틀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첫 번째 뭐예요? 이 세 가지 틀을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완벽한 것을 주셨어요. 항상 사도행전 1장 1절에 구약 성경의 모든 언약을 다 완성하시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예수님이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뭘 누려야 되느냐? 발판들을 다 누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저 세상 속에서 저 체질 속에서 문제다, 근심이다, 어려움이다, 우리 생각이다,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까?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서 끝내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시작이 없으면은 우리는 또 절로 간다니까요. 초대교회는 뭐 하는 겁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었다. 모든 것을 완성하셨다. 그래서 이 반석 위에 시작하는 거죠.
사도행전 1장 3절에 모든 걸 완성한 주님이 부활하셔서 감람산에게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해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도한다라는 개념, 또 영혼이 천국 간다는 개념도 있지만 이 속에는 뭐냐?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완성된 응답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배경으로 주신 거예요. 이게 전부 하나님이 구원 안에 주신 영적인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매일같이 확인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끝내고 우리의 배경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알고 이 배경을 뭐요? 영적인 축복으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자에게만 주신 축복 따로 있습니다. 절대 우리는 세상의 배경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배경, 영적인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요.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키, 오직이라는 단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베드로와 요한이 똑같은 사람인데 요걸로 뭐가 나느냐? 매일입니다. 매일같이 결론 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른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걸 누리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매일같이 나의 그리스도 이 응답을 끝내고 내 모든 걸 끝내는. 오늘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룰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영적인 축복 이거 가지고 모든 현장을 보는 것. 성령 충만 이거 가지고 모든 게 완벽한 거죠. 이거 가지고 그들이 제일 잘한 게 뭐냐? 매일같이 나의 오순절을 체험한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의 응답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됩니다. 그리스도로 모든 걸 완성하시고 하나님이 세 가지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그거 자꾸 매일같이 기도하고 누리는 거예요. 그걸 자꾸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오늘 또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의 응답을 하나님이 매일같이 예비합니다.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실제로 충만케 하세요. 성령 충만이 여러 가지 방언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일어났지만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불과 같은 바람과 같은 실제로 내게 능력이 체험되었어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됐습니다. 실제로 내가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힘을 얻는 것보다 중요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다른 힘이 주어진 거죠. 이게 사도행전 2장의 가장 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모든 걸 시작할 수 있으니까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우리 현장 가운데 보이는 거예요. 15개 나라 문들이, 아, 이게 하나님이 지금 내 현장 가운데 이게 세계 선교할 문들이 다 있구나. 이게 현장 보는 눈이 열린 거죠. 알고 보니까 이 성령의 충만함은 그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엘서에서 약속하신 내용이라. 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현장이구나. 그제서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매일같이 성취되고 누려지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3,000 제자가 현장에 예비되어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3,000 제자를 전도했다라는 말도 되지만 더 은밀하게는 내 현장에 구원받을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이게 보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날마다 성전에서, 날마다 집에서 현장의 응답, 교회의 응답 매일 같이 누리게 됩니다. 이게 나의 오순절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이 언약을 두고 매일같이 우리는 하나님 주신 걸 가지고 누리기만 했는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5가지 응답을, 이 응답을 실제로 누리는 걸 보고 우리는 신앙생활이다. 이 응답을 받았는데 오늘 사도행전 3장이 뭐가 보여집니까? 똑같은데 이제 현장에 달리 보입니다. 나의 황금어장이 보입니다. 이 앉은뱅이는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는 늘 있었던 앉은뱅이라니까요. 뭐 베드로와 요한이 특별하게 발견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까지는 뭐로만 보였느냐? 육신적인 눈으로 보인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지금 앉은뱅이인데, 아, 불쌍하네. 그래서 동전도 던져주고 구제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어요. 왜? 요거밖에 안 보이니까 뭐 하는 겁니까? 최고로 할 수 있는 게 육신봉사입니다. 육신봉사를 했다가 아니고 그렇게 보여졌다라는 거죠. 이거는 대제사장도 불신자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응답 속에 쫙 있고 정말로 저 답을 가지고 있으니까 무슨 눈이 열렸습니까? 영안이 다. 늘 있는 앉은뱅이인데 이게 다르게 보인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앉은뱅이구나. 이게 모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만나는 사람이잖아요. 늘 만나. 뭐 똑같습니다. 늘 관계되는 것, 늘 내 현장. 우리는 그것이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 자체의 뭐요? 이 눈이 열리면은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와, 이게 황금어장이네.
그래서 2019년도에는 여러분이 가장 첫 번째 이 안으로 매일같이 들어가는 복음의 황금어장, 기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 그러면 여러분의 현장이 똑같은 현장이 뭐로 보이면, 영적인 현장으로 보이면 모든 문제 끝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은 이거 숨겨놨다. 절대 제자 숨겨놨다. 키입니다. 이 앉은뱅이는요, 예루살렘 복음화를 위한 절대 제자입니다. 어떤 것도 예루살렘에서요 안 일어납니다. 이 앉은뱅이 하나를 통하여 예루살렘의 모든 종교의 교권이 무너집니다. 야, 제사장도 못 일으킨 앉은뱅이가 일어났네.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현장 속에 그 현장 복음화를 위한 절대 제자 반드시 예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 절대 제자가 뭐로? 하나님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으로 딱 예비됩니다. 그러면 그 아무도 살릴 수 없는 그 절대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요 세 가지를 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 그래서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예비하고 있다. 제자. 그 제자가 세워지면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 그러면 그 현장 복음화는 이미 끝난 것이다. 요게 하나님이 예비한 최고의 황금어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개인이 여러분 기도 속에 현장 속에 요 응답 누리는 최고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특별하게 이번 주부터 우리 청년들이 집중훈련을 이제 들어가는데 오늘 나와야 되는데 다 못 나왔네. <laughs> 자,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집중의 시간 하나님이 주실 때가 있어요. 이 말은 평상시 늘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특별하게 모으실 때 우리가 뭘 하는 것이냐. 집중의 시간은요, 요 응답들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의 시간이 집중의 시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언약, 그렇잖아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뭐가 필요하냐? 이 언약을 실제 기도 속에 누리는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근데 우리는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이 시간을 깊이 있게 못 가져요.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그들이 이 응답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현실, 현장 아무것도 이길 수가 없어요. 완전히 이단으로 낙인 찍혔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뭐 했습니까? 여기 생을 건 겁니다. 열심히 해봐야지, 조금 집중해야지, 이게 안 거죠. 이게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생을 거는 시간이에요. 어떻게 이 응답이 임할 때까지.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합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뭐 하는 겁니까? 아는 시간이 아니고 실제로 언약 가지고 기도의 깊은 단계 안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반드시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 충만이 어떻게 하든 나에게 오는 사실을 체험하셔야 돼요. 이거는 막 불건전한 신비주의 같이 하자 이 얘기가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한 게 내게 감각이 돼야 돼요. 요까지는 들어가 봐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성령 충만하면 뭐가 되느냐? 뭐 여러 가지 다 있겠죠. 회복도 되고 다 있겠죠. 결과적으로는 내 삶의 전도의 문이 열려요. 이게 가장 정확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우리가 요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현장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매일같이 행하는데 우리가 확인을 한다. 그래서 집중의 시간을 따로 가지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도 이 응답이 계속적으로 나의 현장에서 지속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하나님이 먼저 불러서 우리에게 말씀 듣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예비하신 이 황금어장의 축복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자리가 마가다락방의 응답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 주신 그 언약만으로 우리가 모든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 자리가 오순절날의 성령의 역사가 있는 응답의 시간이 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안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와 있는 현장이 하나님의 예비된 현장이 보여지고 그 속에 절대 제자, 절대 시스템, 절대 현장 이 응답 누리는 최고의 시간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